으아, 어, 어, 이게 뭐야? 어, 내 왜 이래? 어, 어, 수염도 났잖아. 어, 어, 이거 꿈이지? 어, 꿈이야. <laughs> 아, 이거 현실 맞잖아. 말도 안 돼. 어, 말도 안 된다고. 내 입 어디 갔어? 어, 어, 내 입 찾아야 돼. 어, 내 입. 아, 정신 차려. 어, 그거 어떻게 찾아? 어, 처음 본 할아버지였는데 어디 사는지 내가 어떻게 아냐고. 어, 어떻게 출근도 해야 되는데 아, 미치겠다. <coughs> 어, 아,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
아, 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이에요. <laughs>
안녕하세요, 아영씨.
네, 안녕하세요.
좋은 아침이에요.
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나는 뭐 사람도 아니냐. 이딴 게 뭐가 이쁘다고.
추우야, 좋은 아침. 어? 너 괜찮아? 감기야?
어? 어, 약간 목감기 기운이 있어서. <coughs> 어,
어떡해. 감기약은 먹었어?
음. 가식 떨지 마, 지지배야. 네 표정만 봐도 딱 알거든. 남자들한테 잘 보이려고 착한 척 존나 떠네. 어? 잠깐만. 얘 입술이 생각보다 도톰하고 예쁘네? 이게 진짜라면 얘랑도 바꿀 수 있다는 거잖아. 한번 해봐? 아영아, 우리 입사 기념으로 셀카 찍을래?
아, 그럴까?
<laughs> 자, 여기 봐. 하나, 둘.
응? 사진 확대됐는데?
아, 어, 이게 왜 이러지? 핸드폰 바꿀 때가 됐나? 고장 났나 봐. 아영아, 네 폰으로 찍을까? <laughs> 어, 야, 안 되겠다. 목이 너무 아파서 가글 한번 하고 올게.
어, 말도 안 돼. 우와, 말도 안 된다고. <laughs> 어, 아영아, 어, 너 입술 이쁘다. <laughs>
아, 아영 씨, 괜찮아요?
아영 씨, 그 얼굴이
그 거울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수염이 자랐는데?
네? 무슨 수염이요? 아! 어, 수, 수, 수염! 어, 어, 입술은 왜 이렇게 검어졌어? 아,
괜찮아요, 아영 씨? 정신 좀 차려봐요. 거기 일일구죠. 여기 지금 여자 한 명이 기절해서.
무슨 일이야?
아니, 그게 갑자기 아영 씨한테 수염이 자라서 기절했는데요?
아, 놀랄만도 하지. 갑자기 할아버지 수염 달린 늙은 입술로 바뀐 기분이 어떠냐? <laughs> 착한 척 가식던 대가다. <laughs> 어, 어떡해. 아영이 괜찮아요? 갑자기 무슨 일이야? <laughs> 아이씨, 이거 완전 미친 앱이네. <laughs> 아, 당연히 만족하지. 이것만 있으면 나 진짜 세계 최고 미녀 되는 거 일도 아닌데? <laughs> 아, 미치겠다. 어? 아, 누구랑 바꾸지? 눈은 얘가 이쁘고 코미는 얘가 대표지. 얼굴형은 어, 얘가 괜찮겠네. 아, 어떡해. 아, 너무 좋아. <laughs> 아, 이거 내일 출근이 중요한 게 아니야. <laughs> 당장 연예인 팬미팅부터 알아봐야지. 이번 주 주말에 행사하는 연예인 누가 있지? <laughs>